반려견의 경우에 미국에서 흰 코트 공포증이라는 게 있대요. 흰 코트 공포증이 뭐냐면 수의사가 하얀색 가운을 입고 아이를 계속 만지는데, 보통 동물병원에서 아이들이 경험하는 것들은 유쾌한 것들이 아니거든요. 일단 낯선 냄새, 소독약 냄새가 있고, 동물병원 가면 시끄러워요. 다른 강아지들 막 깽깽거리고 사람도 많고, 그리고 낯선 손길, 수의사나 간호사 선생님의 낯선 손길, 그리고 보통 아플 때 가거나 가서 아파요. 예방주사 맞고 아니면 주사 맞고, 보호자랑 분리되고, 내가 너무 사랑하는 엄마 아빠랑 분리되고, 그 방문 이후에 약을 먹고, 이런 동물병원을 방문하고 하얀색 가운을 입은 사람을 만나면 늘 안 좋은 일이 생기기 때문에, 내가 흰색 가운 입은 게 아니라 엄마가 하얀색 코트만 입어도 그런 공포증이 생길 수 있다는 게 바로 백색 코트 공포증이라고 하는 거고요. 얼마나 이런 아이들이 영향을 받는지에 대해서 아실 수가 있겠죠. 어? 뭐 잊은 거 없으세요? 댓글, 알람 설정까지. 그리고 감사합니다.